안녕하세요. 센텀중앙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도시로 거듭날 경기도 안성시 도기동 토지매물 소식입니다. 그 중에서도 2030년 안성도시기본계획 도심생활권의 신시가지로 새롭게 편입이 되어 최대 수혜지역으로 급부상한 도기동 4차선 도로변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 소개에 앞서 2023년 2월 15일 안성시 반도체 산업유치 전략 토론회의 내용을 통해 안성의 미래 청사진을 함께 보실게요. 안성시의 개발계획 보셨나요? 투자하실 계획이시라면 눈여겨볼 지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안성시의 모든 개발 이익과 함께할 중심 도심지가 될 것이며 현재의 구도심과 더불어 확장될 신시가지로 향후 안성 SK 스마트코어 플리스 산단 개발 시 도기동과 현장은 최소 지금의 몇 배의 유동인구와 교통량도 증가될 것이며 그에 따른 미래가치는 급등을 할 것입니다. 이런 귀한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향후 안성의 전철 및 역세권 후보지로도 가장 유력한 도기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안성시 도기동의 4차선 대로변 토지이므로 다른 수식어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드론으로 본 현장 모습입니다. 현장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매물 정보 보실게요.
매물 정보 잘 보셨는지요? 지금보다 두 배는 더 커질 안성의 핵심에 있는 매물입니다. 지금이 투자하실 적기이기에 추천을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과 궁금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센텀중앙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